그래서 저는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또 집안 싸움하고 있지요. 서로 니 잘났다 내 잘났다 하고 있지요. 그 왜 그렇습니까? 당대표 돼가지고 내년에 공천권 행사에서 기득권을 누리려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저 조경태가 70년간 이 묵은 이 당대표가 가졌던 공천권, 기득권을 국민들께 돌려줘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더 이상 공천권 가지고 니 잘났다 내 잘났다 집안 싸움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이것을 개혁해야 되겠지요. 헌정사상 처음으로 당대표가 국민과 당원들께 공천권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해도 조경태 안 찍으면 할 수 없어요. 그럼 쫄딱 망해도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정의롭고 공정한 그리고 민주적인 국민의힘 책임당원 동지 여러분, 조경태만큼 지금 현실적이고 개혁적이고 국민 눈높이에 맞는 공약과 비전을 제시하는 당대표 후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렇다면 정의로운 책임당원 여러분께서 이 시간부터 한 사람이 10명씩 100명씩 한 달간 두 달간 최선을 다하면 조경태가 승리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별라고 그런가 이 딱 보니까 지지율이 하도 안 나가지고 열받고 있는데 이 지지율이 왜 이렇노 생각하는데 이 당원들이 잘못했나, 조경태는 반듯한데 말이죠. 이랬는데 오늘 조금 올랐더라고요. 예? 있지 뭐, 있지 뭐. 이때는 박수 좀 치는 겁니다. 이 겨우 조금 올랐어요. 겨우 꼴찌에서 면했는데 그 앞에 있는 사람하고도 점수 차이가 1%밖에 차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부산에 있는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똘똘 뭉치면요, 예? 설 연휴 지나가지고요, 이 지지율이 빡 올라갑니다. 조경태가 희망이고 답이다라고 생각하면요, 조경태가 결선 투표에서 1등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윤심이고, 예? 뭐고 이걸 떠나서 이제 내년 총선에 더 이상 공천권 가지고 장난치지 말고 공천권 가지고 집안 싸움 하지 맙시다. 이 공천권을, 당대표가 가지고 있는 이 공천권을 국민들에게 100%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제가 우리 부산 시민, 부산 당원 여러분들의 자존심을 위해서라도 제가 1등 이번에 해야겠습니다. 부산의 자존심을 위해서라도 제가 1등 해야겠습니다. 조경태만큼 개혁적인 당대표 후보 있습니까? 조경태만큼 정치의 기득권을 내려놓자고 주장하는 당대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조경태 찍어야 되겠지요? 조경태가 당대표 돼야 되겠지요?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만 똘똘 뭉치면 조경태 당대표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가 이 목을 다 섞고 있는데 큰일 났네요. 예, 이제 제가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예, 우리 존경하는 당원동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 우리 강직한 당대표 후보, 우리 조경태 후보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